서울의 밤 공기가 유난히 눅눅하던 그날, 조용히 멈춰선 한 승용차에서 익숙한 그림자가 내렸습니다. 일정이 끝나자마자 곧장 친구의 집으로 향한 이찬원. 초인종이 울리고 안쪽에서 발걸음 소리가 다가오더니 문틈을 비집고 나온 얼굴에는 그가 가장 잘 아는 미소와 요즘 들어 자주 보였던 그늘이 동시에 겹쳐 있었습니다. 둘은 오래된 친구가 그렇듯 한마디로 모든 안부를 대신했고 실내로 들어서자마자 주방 쪽에서 냄비 뚜껑이 달그락 소리를 냈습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누군가는 묵묵히 밥 냄새가 나는 쪽으로 걸어가야 한다는 걸 두 사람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식탁 위엔 거창한 요리는 없었습니다. 갓 지은 밥, 국, 팬에 지진 계란 몇 장, 얼큰한 김치 그리고 서로를 위한 자리. 젓가락을 맞잡아 올리는 리듬이 조금 어색해질 만하면 이찬원이 먼저 농담을 걸었고 임영웅은 그때 그 무대 기억나냐라며 이야기를 다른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웃음이 오가고 나서야 마침내 무거운 주제가 서서히 빛을 보았습니다. 최근 이어진 법적 공방과 억측들, 공연장 바깥에서 밀려오는 온갖 소음들, 그 사이에서도 마이크를 놓지 않으려 애쓰는 마음의 피로까지. 괜찮다는 말로 버티기엔 오래되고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이찬원은 그 이야기를 막지 않았습니다. 끼어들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고개만 끄덕이며 끝까지 들었습니다. 말을 끝낸 임영웅에게 그는 단정하게 놓여있던 수저를 내려놓고 늘 하던 방식으로 차분히 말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잘 건너면 돼, 잘 건너게 내가 옆에 있을게. 그 한 문장이 전부였는데 그 한 문장이 전부였습니다. 쌓이고 쌓였던 감정의 둑이 그만 터지는 것을 둘 다 말릴 수 없었습니다. 힘들다를 끝내 입 밖으로 꺼낸 사람의 눈에서는 묵직한 고백이 흘렀고 그 옆에서 등을 토닥이는 사람의 손끝은 오래된 우정의 온도를 닮아 있었습니다. 그날 식탁에서 또 하나의 제안이 오갔습니다. 이찬원이 모처럼 휴식다운 휴식을 권하며 양가 가족끼리 제주로 바람을 쐬러 가자고 한 겁니다. 항공편과 숙소까지 책임지겠다는 말이 덧붙자 임영웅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호의가 부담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알면서도 쉽게 받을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너의 마음은 충분히 받았다고 언젠가 내가 웃으며 갚을 수 있을 때 그때 함께 가자고 그렇게 단단하고도 고마운 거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요 감정은 또 한 번 왼쪽 눈에서 먼저 흘렀고 이번엔 둘의 웃음이 함께 번졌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설거지가 마무리될 즈음 두 사람은 잠깐의 산책을 나섰습니다.
새벽 공기가 등줄기를 타고 내려오자 마음도 조금씩 가라앉았습니다. 음악 이야기, 팬 이야기, 요즘 플레이리스트 새로 받은 가사, 우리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를 생각하면 신기하지 않냐라는 물음에 그때의 떨림이 아직도 있다는 게 더 신기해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그 말은 각자의 가슴에 오래 머물 더 밝은 내일을 위한 작은 약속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무대에서 시작됐지만 무대 너머에서 자랐습니다. 경쟁과 비교가 일상인 오디션 현실 속에서도 이들은 서로의 기회를 축복했고 서로의 상처를 덜어주었습니다. 같은 무대에서 다른 길을 선택하는 순간에도 부러움과 응원 사이의 미묘한 경계를 정확히 지켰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한쪽이 흔들릴 때 다른 한쪽이 먼저 손을 내밀고 도려내야 할 말은 아무도 없는 시간에 조용히 도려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무대를 사랑하는 마음이 같다면 우리는 같은 팀이라는 신념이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오래 빛나는 연대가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덤은 일제히 뜨거워졌습니다. 이런 친구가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행운, 둘의 우정은 우리에게도 위로, 제주 말고 동네 공원이어도 좋아, 둘이 웃는 모습만 보여줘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자신이 겪었던 힘든 시기를 떠올리며 내 옆에도 내 손을 잡아준 사람이 있었다. 그래서 버텼다고 적었습니다. 음악은 결국 삶을 담습니다. 누군가에게 건넨 따뜻함이 곡의 가사로 옮겨지고 그 가사가 누군가의 하루를 지탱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순환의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 확인합니다. 법적 분쟁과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은 오직 공식 창구에서만 확정됩니다. 당사자의 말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어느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이런 시간일수록 팬덤의 성숙함은 더 뚜렷이 드러납니다. 확인되지 않은 캡처와 전언을 유통하지 않고 무분별한 해석을 덧칠하지 않으며 응원은 무대로 확인은 공식으로라는 가장 단순한 원칙을 지켜내는 것, 그 성숙함이 결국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방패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의 아름다운 장면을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는 불필요한 상처를 남기지 않기 위해 말의 방향을 조심히 돌립니다. 본질은 분명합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지킨 밤 그 따뜻한 마음입니다. 한편 이찬원은 최근에도 변함없이 현장에서 자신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상식에서 사랑을 받은 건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더 인상적인 건 상의 무게보다 무대의 밀도를 더 소중히 여긴다는 태도입니다. 대형 공연장을 가득 채우는 순간에도 그는 늘 같은 한 문장으로 모든 것을 요약합니다.
노래가 전부예요. 객석의 조용한 울음, 마지막 코러스에서 터지는 떼창, 앙코르로 준비한 사소한 선택까지 그는 늘 관객이 먼저 보이는 가수입니다. 그게 최고보다 믿을 수 있는 이라는 수식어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임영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곡을 고르고 자기 색을 지키고 무대를 차곡차곡 쌓아 올립니다. 때로는 폭발하고 때로는 숨을 고르며 한 사람의 인생에서 음악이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련도 언젠가 무대에서 더 깊은 울림으로 돌아올 거라는 걸 오래 지켜본 사람일수록 압니다. 노래는 삶의 언어이고 삶은 결국 노래로 환승하니까요. 그 환승을 도와주는 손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 속 그 손이었습니다. 다시 그 밤으로 돌아가 마지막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문 앞에서 둘은 짧게 포옹을 했습니다. 길게 말할 필요가 없는 사이의 인사였습니다. 차문이 닫히고 골목을 빠져나가기 전 백미러를 통해 창가 불빛이 멀어지는 걸 확인한 뒤 한숨이 아니라 긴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내일의 스케줄표를 확인하고 다음 주에 리허설 리스트를 한 번 더 훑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삶은 계속됩니다. 다만 오늘 밤만큼은 누군가의 마음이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음악이 내일 더 잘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팬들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 공연의 예매 알림을 켜고 공식 채널의 공지를 기다립니다. 서로의 계정에서 마음을 보태고 서로의 댓글에 따뜻함을 남깁니다. 괜찮다, 잘하고 있다, 우리는 여기 있다. 단 세 문장이지만 그 어떤 응원봉보다 밝은 빛을 냅니다. 그리고 그 빛이 객석을 채우면 무대 위 사람은 다시 일어섭니다. 오늘도 내일도 이 아름다운 밤의 기록을 마무리하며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은 간단합니다. 누군가의 우정이 누군가의 하루를 구합니다. 누군가의 손길이 누군가의 노래를 더 멀리 보냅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장면을 오래 기억합시다. 힘들다고 말할 줄 아는 용기, 들어줄 줄 아는 귀, 먼저 손을 내미는 마음. 그 세 가지가 모이면 세상은 조금씩 좋아집니다. 그리고 언젠가 제주 바다를 배경으로 웃으며 찍힐지도 모를 한 장의 사진을 상상합니다. 그 사진이 실제가 되든 되지 않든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진짜 여행은 마음이 먼저 떠나는 법이라는 걸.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는 다음 소식이 도착하면 가장 먼저, 그러나 늘 그렇듯 따뜻한 속도로 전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 오늘의 온기를 한 곡만큼 더 얹어주세요. 음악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 우리는 또 함께일 테니까요.